알고 보면 라테일은 복붙 이벤트 하는 게 아니에요. 방식이 신박하고 새로운 건 맞아. 근데 왜 복붙 이벤트라는 소리를 들을까요? 일단 우리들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돼. 복붙 이벤트란 무엇일까? 그리고 이벤트가 진짜 복붙 이벤트만 될까? 이번 이벤트도 복붙이 맞을까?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이번 이벤트 봐봐. 이번 이벤트 맵에서 뭐예요? 예, 이제 뭐 석상에 바라보는 방향을 보고 이제 그거 석상을 조사한 다음에 그 이제 땅을 파가지고 템을 얻는 거죠. 이거부터가 일단 여태까지 이벤트랑 다른 방식이에요. 그리고 이제 지도를 모아. 지도를 모으고 이제 쿠폰 번호를 이제 하나씩 알아내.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끼리 뭐 지도 조각 뭐 나왔냐 뭐 나왔냐 하면서 쿠폰 번호 뭐 추측하고 그런 이벤트죠. 예, 이것도 평범한 이벤트는 아닙니다. 그리고 이벤트 맵에서 이제 매일매일 그 특정 던전 돌아가지고 거기 관련된 뭐 아이템 얻고 막 그런 거 여태까지 나온 이벤트랑 방식이 달라요. 그쵸? 평범한 방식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이번 이벤트는요, 더욱더 복붙이 아니에요. 예, 근데 왜 복붙 소리를 듣고 있을까요? 제가 보기에는요, 이유는 그건 것 같아. 결국에는 이벤트 맵에서 뭘 해라. 그리고 결국에는 인던을 돌아라. 이것만 보고 복붙 이벤트다, 뭐 되게 뻔한 이벤트다 라고 생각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인던을 돌고 이벤트 맵을 하는 게 아니면 어떤 방식의 이벤트가 나와야 될까? 라고 한번 전 여쭤보고 싶습니다. 그런 방식이 아니다 하면 어떻게 나와야지 신박할 수 있을까? 어떻게 나와야지 복붙이 아닐까? 이렇게 생각을 하면요, 딱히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게 없어요. 현실에서 하는 이벤트라든지 이런 식으로 게임 밖에서 하는 이벤트밖에 생각이 안 나요. 그거 말고는 더 있을까요? 물론 나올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. 그리고 그런 게 만약에 떠오른다 해도 그거 관련돼 가지고 새로운 리소스를 만들기 때문에 개발 기간도 상당히 있을 거고, 그래가지고 이제 게임 업데이트 관련된 일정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, 그만큼의 실적이 나올까? 글쎄, 그만큼의 실적도 안 나올걸? 그래가지고 뭔가 효율도 떨어질 거예요. 뭔가 개발사 입장에서는 되게 애매한 이벤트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예. 그러면서 나중에 또 그 이벤트라면 아, 또 이 이벤트네, 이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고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난 이렇게 생각해. 이벤트는요, 복붙 이벤트라고 소리 듣는 건 어쩔 수 없는 숙명인 것 같아. 예. 그냥 뭐 이해를 잘 해주고 진짜 복붙이 아니면 그냥 넘어가 주는 게 가장 좋죠. 예, 그게 가장 좋지. 그리고 이번 이벤트는 특히나 그것도 있을 거야. 아까 어떤 분이 말했었는데 이번 이벤트 설명 진짜 개같이 했잖아요. 그치.
설명 개같이 하고, 그리고 이벤트 방식도 뭔가가 좀 꼬아놨다 보니까 좀 뭔가 더더욱 짜증나가지고 아 이거 하기 싫어가지고 복붙 이벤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이벤트가 신박할수록, 이벤트가 뭔가가 새로운 게 나올수록 방식은 평소랑 다를 수밖에 없고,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잘 안 될 수밖에 없지. 새로운 거다 보니까 직접 하면서 이해를 해봐야지. 그거는 새로운 이벤트, 뭐 신박한 이벤트, 뭐 그런 이벤트가 나올 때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복붙 이벤트가 나오면 오히려 이해가 빠르겠죠?